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43쪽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봉독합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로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리라. 아멘. 예수님의 좋은 병사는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확실하게 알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사람을 예수님의 좋은 병사로 세우고 충성된 사람을 택하여서 또 다른 사람을 예수님의 좋은 일꾼으로 삼는 거, 길러내는 거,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좋은 병사 아니겠어요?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좋은 병사 학교가 생기고, 또 우리는 이를 예수 동행 훈련 혹은 제자 훈련이라고 부릅니다. 이 예수님의 좋은 병사를 길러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의 좋은 사람, 예수님의 사람을 길러내는 것이죠. 계속 길러내야 됩니다. 기도를 어느 순간 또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만나게 되면 열리는 것이 기도이기도 하지만 그 기도에도 훈련이 필요하고요. 전도에도 훈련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더 잘할 수 있고 그가 예수님 안에서 든든하게 세워지는 한 고귀한 인격체요 사람으로서 세워지기를 열망하는 것입니다. 제자 훈련을 마치면 저는 소망하기를 1대1 10주 과정의 새가족 교육이 있어요.
뭐 새가족들만 하는 건 아닙니다. 제자 훈련을 하면 뭐 누구에게나 이걸 하게 되는데요. 그것을 그렇게 양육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기본적인 그 신앙과 교리를 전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사실은 교리는 딱딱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딱딱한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있어요. 성경을 계속 읽다 보면 아, 하나님이 누구인고 예수님이 누구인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구원이 일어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이렇게 요약해 놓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성경 구석구석을 살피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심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걸 기록해내서 엑기스처럼 만들어 놨으니까 이게 얼른 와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교리를 배울 때는 그걸 마치 시처럼 곰곰이 묵상하면서 그게 내게로 들어오고 또 순종하는 삶을 살면서 우리에게 드디어 체화, 내 안에 쑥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정 없이 결과는 없어요. 네, 괴로운 시절도 지나가고 모진 풍파도 지나가면서 단단해지는 것처럼 그렇게 단단해지죠. 그렇게 되면 딱 하나가 남는데 예수 그리스도만 남아요. 모든 교리들이 가르치고 성경이 가르치는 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선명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가 되시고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만남과 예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되니까 간증은 쉬워지고 전도는 그냥 예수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은 확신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냥 흘려듣는 간증이 아니죠. 흘려듣는 전도도 아닙니다. 당신에게는 정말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당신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너무나 좋은 분입니다. 내가 그렇게 확신하니까 그렇게 전할 수 있습니다. 일부러 시간을 내서 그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기회를 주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12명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이들과 함께 동고동락을 시작을 했죠. 그렇게 제자 훈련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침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이곳저곳을 둘러보게 됐습니다. 거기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됐죠. 어떤 사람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귀신 들린 자녀를 가지고 부모도 만나고, 한밤중에 진리가 알고 싶다면서 찾아온 유대 관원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한센인도 있었죠. 예수님은 동네에서 소문난 죄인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여 넘어뜨리려고 하는 유대인들도 만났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도 만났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마다 예수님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그것은 긍휼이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육신과 병든 죄로 물든 그의 영혼을 향한 긍휼이었어요. 왜 이렇게 확실하게 말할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서 예수님의 몸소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아니, 기가 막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의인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니라 나는 죄인을 찾으러 왔다. 원래 이들을 위해서 왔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한결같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복음을 전했죠. 그런데 유대 지도자들에게는 이것이 거리끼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디를 가든지 일관되게 이것을 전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을 고침을 만족하며 그냥 그것으로 돌아가 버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자신의 육신의 회복을 통하여서 예수님께 심령의 무릎을 꿇고 당신은 구세주이십니다. 당신은 나의 주이십니다라고 고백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용한 의사나 점쟁이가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기 위해서 오신 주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게 우리 나를 살리신 분이 바로 이런 분이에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나의 신분이 바뀝니다. 나의 삶이 바뀝니다. 나의 삶의 목적이 바뀝니다. 영접한 순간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는 하나님은 우리나라의 왕이 되고 그분의 나라의 왕이 되고 나는 그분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고 나는 그분의 자녀가 됩니다. 이게 다가 아니죠. 하나님은 나의 신랑이 되고 나는 그분의 신부가 됩니다. 아니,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얼마나 많은 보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이상 이 세상에 있는 관계 속에서 더 친밀한 관계가 있다면 그것으로 하나님은 표현할 텐데 이보다 더 큰 그 친밀한 관계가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손을 내미신 것입니다. 나를 보증해 주시는 예수님을 말미암아 나는 무엇이든 하나님께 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 다만 나의 정욕을 채우려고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나에게도 이웃에게도 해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좋은 병사가 되는 것은 제일 먼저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 절대적인 신뢰의 증거가 영접이에요. 모셔드리는 것이죠. 당신은 나의 주고 나는 당신을 따르는 종입니다. 당신의 말씀을 따르는 종입니다.
주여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라고 이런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순종하는 것이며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우리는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요. 요약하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순종하고 예수님의 뜻을 전하고 예수님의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신앙의 계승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에 안길 때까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이게 얼마나 기쁠까요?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신앙을 가르치고 신앙을 전수하는 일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딱 한 사람 1대1로 만나서 그를 위하여 그 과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주고 내가 정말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만났는지 간증해주고 그의 삶을 북돋아주고 그가 한 사람의 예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일들이 일어나면 이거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우리는 충분히 그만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충분한 그만한 지식도 받았습니다. 다만 조금만 이것을 살펴보게 되면 누구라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교인 중에 이번에도 VIP들을 바라보면 세대가 커요. 젊은 세대부터 연장자의 그 세대까지 많아요. 그렇게 세대와 세대끼리 맞춰서 누가 오더라도 이 사람을 참 내가 이렇게 1대1로 함께 나누고 싶다. 신앙을 전수하고 신앙을 나누고 싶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서 이렇게 용솟음치듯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게 안 되더라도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누군지 모르니까 몰라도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를 사랑하기 전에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사랑도 생기고 기도하다 보면 섬김의 역사가 일어나죠. 그래서 제자에게서 또 다른 제자에게로, 세대에서 또 다른 세대로, 국경을 넘어 세계로 이어지는 신앙의 연결고리를 온전히 보존해야 합니다. 앞선 믿음의 선배들이 이 연결고리를 이렇게 보존해 주었기 때문에 오늘날 지금까지 기독교 신앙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예수님의 사도들과 제자들은 성경을 기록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야, 많은 이단과 다른 사상들이 난리를 치니까 성경을 기록해야 되겠다. 성경을 기록한다기보다는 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진리를 기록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통틀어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새 계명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신약 성경이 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지금처럼 4개의 복음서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매우 많은 복음서들이 있었죠. 여기저기서 기록된 것들입니다.
그러다가 가장 권위 있는 복음서를 선별하였고 사도들이 또 쓴 편지와 계시록 등을 이런 문서들의 정경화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신약 성경이 이루어졌는데요. 이렇게 처음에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오다가 문서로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공적인 문서로 만들어진 것 중에는 고린도 전서가 제일 먼저이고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이 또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기록됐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을 기록한 것인데 더 많은 사람들이 정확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 이단들이나 다른 사상들을 막고 또 로마 제국의 이 박해로부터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공인된 성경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363년에 라오디게아에서 그리고 397년에 카르타고에서 처음으로 신약 27권을 정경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원래 장과 절이 없었어요. 우리가 뭐 지금도 말고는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이렇게 이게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장절은 중세시대 때 이 붙여진 것입니다. 읽고 찾기가 편리하도록 그냥 만든 그런 과정에서 장과 절이 생긴 것이죠. 이렇게 수천 년을 한결같이 전해온 성경의 주제는 말씀드렸듯이 신약, 구약 통틀어서 예수 그리스도예요. 성 어거스틴은 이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은 신약 속에 밝히 드러나고 신약은 구약 속에 감춰져 있다. 그러니까 신약과 구약은 별개가 아니라 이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어지나요? 구약도 신약도 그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인데요. 구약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신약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제자 훈련이다, 성경 공부다, 뭐 QT, 그리고 지금 설교 시간에도 커피 브레이크도 다 모든 것은 성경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전하는 가르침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안에 예수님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성경 공부는 겉돌게 돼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예배가 어디 있어요? 근데 각 개인마다 예배 자리에 있기는 있지만 하나님이 없어요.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몇 가지 주워 모을 교훈은 있을 수 있어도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은 없으면 나는 허망해요. 예배드림이 없어요. 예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모든 주일에 모든 예배 가운데 그걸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걸 만나러 하려는 것이죠.
이것의 적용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을 전하고 가르치는 삶이 곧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에요. 예수 동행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거기서부터 동행이 시작되는 것이죠. 나의 옛 자아는 죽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가는 삶이 되죠. 나는 신실하지 못하더라도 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때로 우리가 실수하더라도 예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우리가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주시죠. 우리가 실패하더라도 조바심 내지 않으시고 새롭게 시작할 용기와 힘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이미 당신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어찌 우리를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 내가 나의 목숨까지도 던져서 너를 구했는데 너를 어떻게 내가 포기할 수 있겠니? 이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되면서 나도 누군가에게 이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내가 그 사람과 함께 이 예수님의 말씀을 나눠야 되겠다. 예수님의 그 말씀과 그 은혜가 내 안에서 넘쳐나면 내가 즐겁고 그 영혼도 즐거운 법이에요. 계속 생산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즐거울까요? 얼마나 감사할까요? 우리가 할 일은 주님만 생각하고 주님만 따라가면 됩니다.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주님만 생각할래? 딴 생각은 안 할래. 주님만 따라갈래? 딴 데 가지 않을래. 주일학교 아이들이 이거 부르고 우리도 이거 부르면서 자랐는데요. 주님만 생각할래? 딴 생각은 안 할래. 주님만 따라갈래? 딴 데 가지 않을래. 주님만 따라가면 참된 기쁨 얻겠네. 죄사함을 받겠네. 주님만 따라가면 참된 만족 얻고 참된 평안을 얻고, 주님만 따라가면 삶의 목적을 얻고 큰 능력을 얻고, 주님만 따라가면 면류관을 받겠네. 이 찬양이에요. 야, 주님만 생각하면, 주님만 따라가면 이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죠. 매 순간순간마다 제자반에서 그런 이야기 나눴어요. 예수님을 얼마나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하지 않고 살아요. 내 일 가운데 푹 빠져서 지내게 되죠. 바쁘게 일하다가 당연히 그럴 수 있죠. 학생들도 어디에 공부하다가 거기 집중하다 보면 예수님 생각 못하게 되는 것이죠. 뭐 공부하는데 예수님 생각하고 운전하다 예수님 생각해도 사고 날 수도 있어요. 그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필요할 때 예수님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아주 익숙해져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예배하러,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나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생각하나요? 아니면 간구만 하나? 얼마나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아, 주님 정말 그러네요. 하나님 생각 없이 내 간구만 하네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친밀한 교제요, 친밀한 삶으로 나아가는 길 원합니다. 나의 감정이 부글부글 끓을 때 내버려두면 안 되잖아요. 나의 주가 되신 예수님께 이를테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그것이 예수님만 생각할래, 예수님만 따라갈래 이 뜻 아니겠어요? 자꾸만 자꾸만 예수님을 부르고 예수님께 묻고 이렇게 삶을 살라는 것이죠. 꼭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는 그렇게 하잖아요. 아유 주여, 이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게 예수님 생각하는 것이죠. 주여 아버지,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내 입에 계속 그렇게 예수님을 부르면서 또 내가 했던 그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했던 행동을 그렇게 한번 생각해보며 내가 정말 믿음 없는 말로 이렇게 말하고 있었구나. 내 자녀에게도 믿음 없는 말로, 예수님의 말이 아니라 내 말로, 내 경험으로 폭언을 행했구나. 어떻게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내가 믿음의 아버지요 믿음의 어머니인가, 이런 생각 들면서 아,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다시 한번 바라보고 예수님이 나를 이끌어 주소서. 이렇게 되게 되면 가벼워지죠. 주님이 하실 일, 주님이 그렇게 갖고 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께 모든 것을 아뢰고 예수님께 맡기며 그 결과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고 우리는 그 길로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신앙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 대상자 그 모두에게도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좋은 병사가 되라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가 참으로 크죠. 이 사랑이 참으로 큽니다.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앉아서 하나님을 찾는 것 자체가 기적이죠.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부르는 게 기적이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기적입니다. 우리는 아주 기적 속에 살아가요. 아직 호흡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삶 속에서 경험케 하시고, 우리는 뭐 콧노래가 나오고 기도하다가 뭐 찬양이 생각나서 찬양을 부르고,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이것이 나에게만이 아니라 그 누구에게도 은혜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그렇게 누군가 널 위해서 기도하는 그분은 예수님이고 성령님이지만 그와 함께 우리도 함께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각 가정마다 기도 제목에 풀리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는 치유가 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괴롭고 힘든 세월을 사는 자에게는 평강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니 언제나 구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여서 오늘도 그렇게 구하고 간구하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